Hello everyone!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네, 선생님은 여러분 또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음, 오늘은 어떤 책을 함께 읽으면 좋을까요? 음, The Lucky Day Picnic 이라는 책을 함께 읽어볼까요? The Lucky Day Picnic 이라는 제목의 책인데요. Wow, look at this cover page. What do you see? 맞아요. 지금 어, 피크닉 바스켓을 들고 이렇게 너구리 친구가 어딘가 가고 있어요. 우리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함께 새로운 단어부터 살펴볼까요? 피크닉. 우리 소풍을 피크닉이라고 해요. Invite. 초대하는 거. 우리 나 생일 파티에 와 줄래? 우리 집에 올래? 이렇게 초대하는 것을 invite라고 합니다. Fish. 물고기를 fish라고 하죠. Apple. 맞아요. 여러분 잘 알죠? 우리 사과, 먹는 사과를 apple이라고 합니다. 우리 에, 에, apple, A is for apple, 에, 에, apple 이렇게 A를 배울 때 많이 배우는 단어죠. Food, 음식이고요. Nuts, 견과류를 우리 어, nuts라고 해요. Eat, 먹다라는 단어네요. 마지막으로 swim, 수영하다라는 뜻이죠. 네, 이렇게 새로운 단어를 살펴봤으니 우리 어떤 스토리인지 한번 읽어볼까요? Are you ready? Okay, great. Ricky Raccoon wants a picnic. I will invite my friends, he says. 아, 리키라는 라쿤 너구리가 피크닉, 소풍을 가고 싶었대요. I will invite my friends, he says. 친구들을 초대해야겠어 라고 얘기했네요. Please bring a snack. We will share the food. 아, 스낵을 좀 가져와. 우리 음식을 함께 나누면 참 좋겠어 라고 했네요. 음식을 나누는 것을 share the food 라고 해요. So we will share the food. 우리 나눠서 먹으면 여러 종류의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좋겠죠. He writes letters to his friends. 친구들에게 invite, 초대하는 편지를 쓰고 있어요. I will bring some nuts, Sam Squirrel says. They are very healthy. 아, squirrel, 다람쥐 샘은 아, 나는 nuts, 견과류 이렇게 어, 도토리나 이런 견과류를 가지고 갈 거야. They are very healthy. 정말 건강한 음식이거든 이라고 얘기했네요.
I will bring some fish, Bert Bear says. They are very delicious. 아, 곰 버트는 나는 fish, 물고기를 가져갈 거야. 물고기는 they are very delicious. 정말 정말 맛있거든. I will bring some carrots. Uh, Reggie Rabbit says. Grew them myself. 아, 우리 토끼 레지는 나는 carrots, 당근을 가져갈 거야. I grew them myself. 내가 직접 키웠거든 이라고 얘기했어요. I will bring apples and cherries, Robin says. I love fruits. They will love fruits too. 아, 우리 로빈 새는 apple, 사과와 cherries, 체리를 가져갈 거래요. 나는 과일을 너무 좋아해. 그리고 친구들도 과일을 정말 좋아할 거야. 라고 말했죠. Now all the food is ready. It's time for the picnic. Let's go. 이렇게 친구들이 많은 음식들을, 스낵을 준비했어요. It's time for picnic. 이제는 피크닉 할 시간이야. Let's go. 가자. 친구들이 이렇게 어, carrots, 그리고 apples, cherries, nuts, fish. 정말 많은 음식들을 준비했죠? 피크닉을 위해서요. Look at all this food. It's time to eat. The animals share the food. I'm full. Thank you all for the food. Ricky Raccoon says. 이렇게 친구들이 가지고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재밌게 피크닉을 했대요. I'm full. 나 이제 너무너무 배불러. Thank you, for, thank you all for the food. 친구들이 이렇게 많은 음식을 준비해줘서 고마워 라고 리키 라쿤이 말했네요. The animals go for a swim. They have a good day. We all like the picnic. 이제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먹고 나서 수영을 하러 갔대요. The animals go for a swim. They have a good day. We all like picnic. 자, 모든 친구들이 피크닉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정말 재밌는 하루를 보냈다네요. 이렇게 우리 The, The Lucky Day Picnic이라는 재밌는 이야기를 읽어보았어요. 자, 우리 피크닉을 갈 때 어떤 음, 스낵을 준비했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 피크닉 바스킷이 있어요. 피크닉 바스킷 안에 친구들이 어떤 음식을 준비해 갔는지 음, 선생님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볼게요. Bert Bear는 뭐를 준비했죠? Bert Bear는 some Fish. Fish를 준비했죠? Fish는 they are very delicious. 너무너무 맛있어. 그리고 여기에는 없는데 어, 우리 squirrel가 가져간 nuts, 이런 도토리, 견과류는 they are very healthy. 정말 정말 건강해 라고 했고요. 우리 rabbit, 우리 토끼가 준비한 거 뭐였죠? That's right. Carrots, carrots. Carrots는 토끼가 직접 I grew them myself. 내가 직접 키웠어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robin, 새가 뭘 가져갔죠? Apples and cherries. Apples and cherries. 사과와 체리를 가져갔어요. I love fruits. 나는 과일을 너무너무 좋아해. 그리고 친구들도 과일을 다 좋아할 거야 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 피크닉 테이블에 nuts도 있었고 apples and cherries도 있었고 fish도 있었고요. 그리고 carrots, 우리 토끼가 가지고 온 당근도 있었어요. 정말 많은 음식이 준비가 됐고 이렇게 음식을 다 맛있게 share, share the food 나눠 먹은 다음에 I'm full, 나 너무 배불러 라고 하고 친구들이 뭐 하러 갔어요? Do you remember? That's right. They go for a swim. 수영을 하러 갔어요. 그리고 they had a good day. We all like the picnic. 피크닉 너무너무 좋아 라고 하면서 이렇게 피크닉 day를 마무리 지었어요. 우리 피크닉을 가면 엄마 아빠와 함께 피크닉을 가면 친구들은 무엇을 가져가나요? 맞아요. 김밥, 김밥도 준비하고요. 맞아요. 과일도 준비하고요. 또 맛있는 과자, 음료 같은 것들을 준비해서 우리 가방에 다 넣은 다음에 소풍을 가죠. 우리 날씨가 좋을 때 엄마, 아빠, 형, 동생, 가족들과 함께 소풍을 한번 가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많이 음식을 준비해서 share the food, 음식도 나눠 먹고 재미있는 활동도 하고 말이죠. 자, 그러면 오늘 친구들 이 시간 끝나면 책 한번 스스로 읽어보고 블럭펜을 사용해서 들어도 보고 해요. 선생님하고 꼭 약속해요. Great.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만나요. 바이바이.